검찰의 보완사건, 결국 무한수사권 요구하는 실체.
차장님 아까 보완사건 얘기하시면서 국민을 위한다고 호도를 하시던데 보완사건에 대해서 여쭤볼게요. 이 보완사건 행사하시면 이 대상에 제한이 있을까요? 없죠. 죄명에 제한이 있습니까? 지금 검찰청법에 두 개 범죄로 축소되어 있는데 죄명도 제한이 없죠.
나중에 이제 입법화가 바뀌면 어떻게 될지 설계 문제 아니겠습니까? 지금의
아니 그러니까 보완사건에 지금 행사하는 보완사건에 죄명에 제한은 없는 거죠.
관련돼야 됩니다.
예, 관련성 가지고 한동훈 시행령으로 무한 확대해가지고 명예훼손도 수사한 거 아니에요, 직접 수사로.
보완수사는
언제나 하시는 거죠. 기한의 제한도 없으신 거죠, 보완사건. 맞습니까?
네, 기한은 이렇게
예, 보완사건을 그대로 두면은 검찰의 수사 인력과 예산이 그대로 남습니다. 그러면 그것을 수사기소 분리라고 볼 수가 없겠죠. 제가 보완수사 하도 말씀하셔가지고 통계를 좀 달라 그랬어요. 통계가 없답니다. 검찰에는 보완수사를 얼마나 하는지, 어떻게 하는지, 무엇을 중요하게 하는지에 대한 통계도 전혀 안 내놓고 계세요. 없답니다. 그런 통계는. 근데 무슨 보완사건을 주장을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공소시효 임박 전에 보완수사를 반드시 해야 된다. 검찰이. 경찰에 보완수사 요구할 수 없다. 그래서 그럼 그거라도 내놔라 그랬더니 없는 것 같아요. 없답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 검경 수사 협력에 관한 수사 준칙 그거에 대해서 지금 7조를 보니까는 많은 피해자 발생하거나 국가적 사회적 피해가 있는 사건이 캄보디아 사건이거든요. 이거 검경 협력하셨습니까? 회의?
예, 지금 수시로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하고 있습니까? 어떻게 규모 파악하고 있습니까?
지금 각 그 사건이 있는 충북 뭐 지금 여러 개로 나눠져 있는데
아니 그러니까 어디서 어떻게 얼마나 하고 있습니까? 몇 회 하셨어요?
지금 한 5개, 6개 지구에 뭐 또 경찰청에 나눠져 있는데 전부 다 회의 다 하고 있고 서로 의사소통하고 있고 그 소통 창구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앞으로 그렇게 검경 협력해가지고 수사하세요. 그럼 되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사건이 그렇게 될 수 있으면 이상적이지 않습니까?
뭐 보완사건 얘기를 합니까?
그런데 그렇지 않다는 건 위원님 아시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다는 얘기를 말로만 하지 마시고 자료를 내시라고요. 자료를. 검사만이 보완 직접 수사권을 행사해야 된다고 주장하시려면 국회에 자료를 내시고 국회에 그것을 설득을 하십시오.
그러니까
대검 차장이라는 사람이 무슨 방어권이니 방어선이니 어쩌고 하면서 언론 플레이하지 말고 doorstepping 하지 말고 보완 수사권에 대해서 제대로 자료를 내시라고요.
위원님께서도 검사 시절에 보완수사권 행사하셔서 억울한 사람 많이 구해냈지 않습니까? 그리고 칭찬도 많이 받으셨고 그 국민의 입장에서 바라보되 시각이지.
그래서 우리가 검찰개혁을 하는 이유는 검찰의 수사권 남용으로 인한 수사기소 분리입니다. 수사기소 분리는 보완 수사권을 통해서는 수사기소 분리가 되지 않습니다.
저희들이 잘못한 게 있으면 그걸 통제하는 시스템을 만들고 국민을 위한 제도는 계속 발전을 시켜 나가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정리해 주십시오.
수사권을 검찰에 남겨두면 지금의 검찰청은 폐지되지 않습니다. 이상입니다.